오늘은 마인크래프트 고수 유튜버 세 명에게 삼십 분간 풀템을 쥐어주고 구하기 어려운 아이템 세 개씩 구해오라고 부탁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각 세 개, 총 아홉 개의 구하기 어려운 아이템을 태초 야생부터 구해볼 겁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저번에 제가 마인크래프트 초보, 중수, 고수 세 명의 유튜버분을 모시고 삼십 분간 아이템을 구해서 그 아이템 세 개를 제가 총 이제 세 개, 세 개, 세 개 해가지고 아홉 개를 구하는 컨텐츠를 진행을 했었는데, 저번 댓글에 그런 게 있었어요. 그 초보, 중수, 고수 말고 그냥 고수, 고수, 고수로 이제 해달라는 댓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 제가 이제 또 그 행사가 요즘에 좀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컨텐츠를 제작할 시간이 부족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미리 마인크래프트 고수 유튜버 세 명에게 삼십 분간 풀템을 가지고 아이템 세 개를 야생에서 구해달라라고 말해놓고 오늘 그 아이템 아홉 개를 가져와 볼 겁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고수입니다. 아, 파이브고요. 아프리카티비, 그러니까 이제 숲티비에서 지금 마인크래프트로는 뭐 일장, 일장이죠, 실력적으로. 파이브가 가져온 세 개의 아이템 확인해보시죠. 여기서 이벤트 하나 소개해드리고 가겠습니다. 바로 테무인데요. 테무산 꼬이유가 알려주는 테무 개꿀팁 이벤트. 지금 테무의 검색창에 코드 디제트제이 이삼팔육을 입력하면 이만 육천 원 쿠폰을 그냥 드립니다. 저한테 광고 메일이 몇몇 개 오는데 이건 진짜 거르기 힘들어가지고 받았어요. 아울라 제품 추천해드리거든요. 이게 흔히 말하는 독거미 키보드입니다. 발로란트나 rapid trigger가 필요하신 분이 아니면은 독거미는 진짜 성능부터 가성비 그리고 이제 타건감까지 다 갖춘 키보드거든요. 제가 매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독거미 키보드거든요. 아, 진짜 이거는 여전히 타건감이 기가 막힌다. 이게 여러분들, 이건 이 청축. 와, 진짜 말이 안 된다. 야. 제가 다이어트 영상 때도 보여드렸지만 커스텀 키보드 만드는 게 제 취미라 가지고 테무에서 디자인 키캡으로 되게 많이 샀었어요. 여러분들 이거 실제로 테무에서 구매했을 때 왔던 키캡들입니다. 지금 제가 다 박스를 벗겨놓고 좀 오래돼가지고 그런데 이거 <laughs> 제가 좀 <laughs> 많이 사긴 했어요. <laughs> 테무에서. 아니, 난 실제 테무 고객인데 광고가 오니까 좀 신기하네. 그리고 본인이 만약에 rapid trigger가 필요하시다 하면은 아울라 윈 육십 에이치이, 아, 독거미죠. 독거미 마그네틱 축 키보드인데 이것도 진짜 가성비 쪽에서는 꽤 알아주는 키보드입니다. 그리고 로지텍 지슈라나 레이저 데스애더 같은 메이저 제품들도 구매하시기에는 괜찮습니다. 저는 지금 몇 년째 같은 마우스만 쓰고 있어가지고 가끔 가다가 그립 테이프를 갈아주는데 테무에서도 그립 테이프가 꽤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그립 테이프는 여러분들의 마우스의 종류에 맞춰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제가 여러 개 말하긴 했지만 여러분들 가격 보세요. 그냥 쿠폰 하나 받아가지고 바로 지르시면 됩니다. 되게 저렴해요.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덕분에 제가 또 이런 광고를 받게 됐는데 이건 꽤 괜찮은 이벤트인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한번 써보시고 바로 영상으로 돌아가도록 하죠.
저는 지금부터 제 계획은 신호기를 만드는 거거든요. 신호기를 만드는 게 그렇게까지 어렵지가 않아요. 지형적인 운이 좀 따라줘야 되는 게 뻥 뚫린 네더 요새를 찾으면 무조건 돼요. 무조건. 오케이, 가자 가자. 요? <laughs> 아니 뭐야 씨. 아니 이러면은 무조건 되지. 죽어. 예? <laughs> 어? 바로 나온다고 이게? 이게 이렇게 뻥 뚫려 있는 부분이 있으면 저 멀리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면은 애들이 리스폰 되거든요? 와, 그러면은 이렇게 애들이 리필이 돼. 이래가지고 사실상 얘네들을 안 기다리고 무한으로 잡을 수 있는 거라, 약탈검이 있는 상태에서는 Wither skeleton 머리를 세 개를 먹는 거는 사실 확정이라고 봐도 되죠. 나왔다. 죽어! 나왔다! 하나 더 나왔다. Nice nice nice. 저기 더 있네. 야, 다 모았다. 벌써 다 모았다. 나이스. 풀템만 맞추면은 할 수 없는 거라고는 없어요, 이 세상에. 자, 게임 시작한 지 칠 분 지났는데 Wither. <laughs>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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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좋아. 쫙. <laughs> 신호기 완성했습니다. 자, 다음은 엔드를 가가지고 두 번째 아이템 겉날개를 얻을 거예요. 오! 수선이 붙은 금 레깅스? 오, 수선이 붙은 금 레깅스. 수선작을 해야 돼. 나쁘지 않아. 일단은 킵. 제가 딱 세 번째 아이템 뭐 할지 고민이었거든요. 두 번째 아이템은 엔드 가가지고 dragon 잡고 겉날개로 할 건데, 세 번째 아이템이 안 정해지면 그냥 수선 붙은 금 레깅스로 해도 되겠는데? 오! 푸른숲! 나이스. 열두 개 오케이. 하나만 더 볼까? 아니다, 아니다, 그냥 가자. 어? 여기 밑에 고대도시 있겠는데? 야, 고대도시다! <laughs> 잠깐만! 오! 음반 파편. 이거 음반 파편 합치면 파이브라는 이름의 음반 나오거든요? 세 번째 아이템 그걸로도 되겠는데? 오케이, 음반 파편. 오, 음반 파편 다 왔다. 잠깐만, 나가자. 바로 나가자. 아니, 이게 이렇게 쉽게 바로 된다고? 쫙! 음반! 무려 이름이 파이브! <laughs> 여기! 오케이! 바로 가자. 어? 아, 여기 있다. 어딨냐, 포탈 룸. 방금 용암 소리 난데. 와, 찾았다. 와, 하나도 안 박혀있었네. 와, 혹시 모르니까 캐오길 잘했다. 좀 내려와라.
오케이, 죽였어. 드래곤알을 일단 챙겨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얍. 드래곤알을 챙기고 빨리 건날개! 오! 건날개 있나? 건날개 있나? 아, 없어! 잠깐만. 하지만 지금까지 내 마인크래프트 경력상 대각선으로 가면 바로 있다는 거! 오! 배다! 빨리! 얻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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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laughs> 와! 자, 제 아이템 신호기 파이브 음반 겉날개입니다.
야, 오케이. 신호기의 겉날개 음반, 파이브 음반이네요. 파이브 음반이 저게 그 워든 음반인데 니값 했네. 일단은 이 고수 유튜버들의 아이템을 어떤 거를 이제 가지고 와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웬간한 준비는 다 해두긴 해야 되거든. 그 위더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약탈검을 만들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겉날개라. 아 그래, 약탈검 구해가지고 그냥 엔더맨까지 그냥 확 잡아버리자. 어차피 드래곤도 잡아야 되고 또 워든 지형도 찾으려면은 겉날개가 필수인데, 어차피 겉날개가 이제 재료 아이템, 그 목표 아이템이 있기 때문에, 미션 아이템이 있기 때문에 청금석도 나중에 인챈트 할 때 필요하고, 나중에 모루질 할 때 철도 필요하고. 아, 초반에 좀 구해야 될 게 많다. 오케이, 다이아몬드 갑옷, 모자, 신발. 바지는, 아니 생각보다 바지가 이제 그 어차피 워든 잡으러 가야 되잖아요? 그 워든 그 뭐야 그 고대 도시에 다이아몬드 바지나 아니면은 그 겉날개 찾으러 갈 때 그 엔드시티 상자에 오히려 다이아몬드 바지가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 그거 그냥 낄 생각하고 바지는 철바지 만들게요. 자, 들어가서. 아, 뜨거? 아, 뭔가 지형이 이게 안 좋은 것 같은데. 오, 잠깐만. 잠시만. 금 신발이 필요할 것 같은데. 금 신발? 금 좀 캘까? 여기서? 어? 엔더맨인데? 선생님, 엔더 진주 하나만 좀 주시겠어요? 어. 감사합니다. 어차피 거래를 해서 와야 되기 때문에 이 엔더 진주는 저기 넘어가는데 사용을 좀 할게요. 안녕하세요, 강도입니다. 금신발 신은 강도이기 때문에 정당하게 무력 행차하겠습니다. 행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다 일로 오세요.
자, 다 아래로 come on. 그렇지, 그렇지. 자, 우리 선생님 여기서 다 싹 다 거래합시다. 아, 또 엔더진주 막 숨겨두고 그러시면 안 돼요. 음. 어, 잠만, 야, 엔더진주가 너무 안 나오는데? 안 돼. 너네는 가둬놔야겠어. 너넨 자유 없다. 아니, 엔더진주 열 개는 좀 짜치네, 이게. 자, 제가 다섯 개 더 구해왔습니다. 혹시 엔더진주 뽑으셨나요? 아, 뽑았네. 오, 나이스. 열세 개. 아, 좋습니다. 아주 좋다, 이 말이야. 네더 유적 발견해가지고 가서 spawner에서 블레이즈 냠냠. 자, 블레이즈 후딱 잡으러 갑시다. 오케이, 딱 봐도 저기 spawner 있죠? 오케이. 자, 일단은 엔더의 눈 써가지고 바로 갈게요. 궁금하네. 난파선이나 한번 뒤져볼까? 아, 나 이제 보물지도 같은 거에는 관심이 없어. 흠, 그냥 잠깐 들렀다 가볼까요? 어차피 시간도 많은데. 음, 뭐 코마 같은 녀석들이 이제 갑자기 막 바다의 심장 구해오라 그러고, 형판, 그래, 막 형판 같은 거, 막 특이한 형판 같은 거 구해오라 그러고 막 그러면은 이제 그냥 머리 복잡해지는 거거든? 혹시 모르니까 바다의 심장 같은 것도 좀 구해둘 수 있으면 구해둡시다. 바다의 심장이다. 나이스. 다이아몬드. 야, 티엔티가 코마면은 티엔티 충분히 가능성 있다. 티엔티도 살짝 좀 가지고 가겠습니다. 여기다. 오케이. 스무고개. 자, 일단 책장도 찾긴 해야 되고. 음? 오케이. 책을 일단 야물딱지게 다 캐. 두 번째 책장. 하, 야, 이런 거 설마, 야, 설마 이런 게 막 그 미션 아이템으로 들어가 있진 않겠지? 라는 생각을 했으면 일단 집어라. 어, 코마는 뭔가 다 했을 것 같다. 오케이. 자, 딱 돼. 아니, 뭐 엔더, 엔더 드래곤 패치했냐? 나이스! 자, 레벨 이십구까지는 모았고, 레벨 몇 나올라나? 어, 다, 다 스폰으로 가면 안 되는데? 자, 일단 겉날개를 좀 구해야겠죠? 겉날개도 좀 구해야 되고. 와호! 야, 뭐야? 아니, 들어오자마자? 어, 야, 하나만 맞춰봐. 오케이. 나이스.
으차. 슛. 자, 시원하게 와인 한 잔 마셔주고, 음, 버리고 가라. 나이스! 오, 수선 바지? 오케이. 자, 여러분들 겉날개 얻었습니다. 일단은 파이브의 아이템인 겉날개를 먼저 얻긴 했는데 하나 더 하긴 해야겠죠? 왜냐면 제가 쓸 거 하나랑 미션용 아이템 하나 해가지고. 아, 제발. 어, 나왔다! 으차. 와인 한 잔 시원하게 마셔주고 보내주시고. 효율곡괭이. 형! 아니, 이런 게 나와버린다고? 아니, 뭐야 이거. 심지어 종결이야 이거. 효율 파이브야. 자, 겉날개 깔지. 와, 진짜 오랜만에 보는 이 야생의 맛이란. 오케이, 일단 여러분들 인챈트부터 좀 해줍시다. 약탈검! 아, 필요할까 이게? 그래도 이거 creeper 잡아야 되니까 강타 발화 약탈 내구성이네. 오케이, good. 효율 사. 일단 킵. 오케이, 일단 킵. 레벨 많으니까. 오, 우리 뭐야, 보호에다가 효율에다가 다 있네. 오, 나이스. 자, 이제 수선책 얻어야겠죠? 날라다니려면은 일단 주민들을 실직시켜야 돼. 농부가 이렇게 많냐? 여기 농부가 좀 있네. 야, 내가 농부보다 더 좋은 거 시켜줄게 내가. 빡 빡. 오케이. 이제 내가 직업을 줄 차례야. 그래, 너가 집에 있고 싶구나. 지금 실직의 그 실직자의 마음으로 좀 어떻게 좀 별로야 기분이? 따라와봐. 자, 넌 오늘부터 화살 제조인이여. 자, 마침 여기 나무도 있겠다. 너무 좋다 그냥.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제 돈 벌어봅시다. 수선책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바로 돈을 벌어오도록 합시다. 아니, 너가 화살 제조인이 되고 싶어가지고 여기 지금 라이언킹 하고 있구나. 그래 그래 그래. 그럼 내가 너의 노력을 이게 또 무시할 수 없지. 가자. 거래합시다. 자, 우리의 여정은 수선이나 아니면은 뭐 약탈 뭐 이런 걸 뽑는 거야. 어려운 거 없어? 어! <gasps> 레전드! 수선이 바로 떴어! 야, 약탈 이거 시간 약탈까지 쓰자 그냥. 약탈까지 해가지고 얻어주자. 어! 아, 사십이 개나 필요하다고? 나이스. 아, 약탈 샀다. 자, 이러면은 자, 발라줍시다. 수선 붙여주고.
오케이, 날카포. 자, 이제 화약 만들어가지고 화약이랑 그 종이 만들어가지고 날라다니면서 두 번째 아이템인 신호기를 얻기 위해 지옥을 다시 가져야 되는데, 문제는 아 이제 약탈 쓰리로다가 Wither Skeleton 이제 겁나게 때려줘야 된다는 거. 용암풀 찾아가지고 용암풀에서 그냥 지옥 갑시다. 바로 가자. 아, 왔던 곳이네. 한 삼십 분 잡으면 나오지 않을까? 거의 평균값이 스무 마리 잡아야 하나가 나올랑 말랑인데 이거 찔끔찔끔 나와가지고 이거 언제 잡나 이거. 첫 번째 파이브부터 문제가 생겼다 진짜. 이거 큰일 났다. 이놈들 사람 그냥 힘들게 하는 데는 도 같았어. 어, 뭐야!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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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여러분들 노래 듣다가 그냥 아 이거 언제 끝나지 하고 이제 그거 하고 있었는데, 노래 듣고 있었는데 하나 떴어요. 그래, 스무 마리 잡았는데 하나쯤은 나와줘야지. 와! 또 떴어! 아, 잠시만요. 오! 아니 왠지 밖에 이거 더럽게 안 나온다 했더니 다 안에 있었네. 아, 나 시간 낭비하고 있었네 이거. 서른세 마리 만에 두 개. 나이스, 떴다! 와, 떴다! 레전드! 야, 뜨긴 뜨는구나 진짜로. 자, 그냥 바로 만들어 볼게요. 따따따. 호잇! 오케이. 자, 위더님 죄송한데 죽어주셔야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어, hello? 예, 아, 나와주세요. 어딨어? 나왔다. 오케이, 네더의 별. 오케이, 자 여러분들 두 번째 아이템 신호기까지. 파이브 음반. 야, 미치겠다. 파이브 음반이네. 다음 거. 딥다크 시티가 내가 알기로는 그 바람이 세찬 언덕 뭐 그런 데에 뜨는 걸로 알고 있거든. 산지역이면 이 근처 한번 내려가 볼까? 내려가 보자 여기. 아. 어! 와우! 나이스! 이게 시티로 이어져야 되는데 딥다크만 이어지면 안 되고. 어! 오케이, 나왔다 나왔다. 어! 음반 파편이다. 어? 자, 이 파이브 음반 파편을 아홉 개를 모아야 돼. 아홉 개를. 뭐야 뭐야 이거. 음반 먹어. 이거 뭐예요? 어? 아니 뭐가 뭐가 자라났는데 방금?
몇 개야? 아홉 개! 됐다! 야, 파이브 음반! 자, 이렇게 여러분들 초고수 고수 유튜버 한 명, 세 명 중 한 명이 파이브가 구해온 아이템 세 개는 제가 다 구했습니다. 자, 여러분 두 번째 고수, 아, 이루인데요. 여러분들 이루 영상 보고 오시죠.
자, 오케이. 그러면은 시작을 했고, 음, 그래 그래. 싹 입어주고, 어, 불가능은 없다. 그래, 불가능은 없다. 뭘 구해오게 시켜야 가장 될까 생각해보면은 아무래도 일단 지옥을 가야겠죠? 바스티온이나 약간 좀 이런 데서 얻어야 되는 템들 있죠. 그런 게 좀 무난하지 않을까 싶은데 나는. 아씨, 나무 안 챙겨왔다. 하지만 여기 다 나무가 있다는 사실. 아씨! 아, 네. 음. 아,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네. 이러면은 또 어, 딥다크 시티라 아주 좋은데. 어? 이거 음반 찾기 할까? <laughs> 아, 음반 좋다. 상자가 어, 여기 있네, 여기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음반 파편. 음반 파편 좋다. 이것도 챙겨둡시다. 예, 안돼, 뭐 더 털진 맙시다, 여기를 지금. 딱 요 정도면은 하나 정도는 구했다. 올라가서 지옥을 갑시다. 가자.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한번 구조물을 좀 찾아봅시다. 여기서. 어, 포트리스. 여기에는 상자가 좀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한번. 아, no no no. 때리지 마세요. 에이, 에이, 때리지 마시라니까. 어? 상자만 좀 털어 갈게. 어? 아, 털기 싫다. 야, 포트리스 되게 많이 보인다, 오늘. 근데 이 와중에 또 상자는 안 보여. 바스티온이 있어요. 오, 픽스텝. 예. 돼지코 현수막 무늬. 어, 이것도 좋다. 아, 이 정도면은, 아, 됐나? 상관없나? 형판, 형판 좀 찾고 싶은데, 나. 어, 상자. 아, 형판이 다 나왔네, 나왔어. 이? 저는 그러면은 요거 세 개로 하겠습니다. 돼지코 현수막 무늬, 음반, 어더사이드, 그다음에 음반, 피그스텝.
아니 뭔가 돼지코라고 하니까 이거 지옥 가야 될 것 같은데? 그 피글린 바스티온에 나오는 그거 같은데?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음반을 두 개를 했는데 피그스텝이랑 아덜사이드거든요? 내가 음반이 또 두 개가 더 있지 않냐? 어!
Other side nice! 자, 이러면은 other side는 먼저 구해놨습니다. 오, 개꿀이죠? 자, 이러면 다시 지옥을 가. 자, 피그 스텝도 제가 봤을 때 피그가 들어가는 거 보니까 피글린 바스티온에 나오는 그거 같거든요? 그 음반? 자, 피글린 바스티온 찾으러 갑시다. 바로 찾았죠? 와우! 야, 바로 구했죠? 아, 이루는 그나마 좀 양심적으로 했다? 어, 이루야 고맙다. 아주 양심적이야. 근데 피그 스텝은 또 어디서 구하냐? 다음 곳을 찾아보자. 어, 다른 피글린 바스티온으로 가서 찾아봅시다. 찾았다. 아, 여기도 없네. 여기 뭐 없다. 큰일 났네. 와, 피그 스텝 구하는 거 좀 빡세네. 오케이, 하나 더 발견. 어이구, 안녕하세요? 어, 놀래라. 아, 나는 금을 바라는 게 아니야, 얘들아. 나왔다! 오, 피그 스텝까지 이루가 만든 거, 이루가 가져온 거 전부 다 찾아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은 대망의 그 녀석 한번 보고 오시죠.
자, 시작! 일단 다 꺼내. 아씨, 더럽게 많네? 다 입고, 어... 뭘 해야 하는가? 아, 그래, 그거 하자. 그 전달체, 전달체 만들자, 이번에. 그래. 이미 어차피 드래곤은 누가 잡겠지 뭐. 어차피 드래곤은 누가 잡을 거라서 엔드 가봤자 딱히 의미가 없을 것 같거든요? 아니지! 전달체 말고 바다의 심장을 이빠이 모아갔다가 주자. 이게 저는 겉날개가 있어가지고 막 돌아다닐 수 있는데 꼬에유님은 그거잖아요. 그 겉날개가 없을 거잖아요. 있어도 내구도가 별로 없을 거 아니야. 나는 지금 이거 수선 붙어있는 내구성 겉날개니까 최대한 동선을 길게 만드는 방향으로 갑시다. 첫 번째 난파선. 빨리 지도만 털어, 지도만. 혹시 뭐 개떡 같은 거 있나 볼까? 호박? 보호? 가시? 필요한가? 독감자? 독감자도 한 세트 모아다가 줄까? 좋은 거 같은데? 자자자, 어디야 어디야? 남쪽 남쪽. 여긴데? 이제 여기 그 청크 좌표. 청크 좌표로 구구였나? 구구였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럼 여긴데? 봐봐. 맞네. 오케이. 바다의 심장 하나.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일단 챙겨놔. 근데 이거 보통 근처에 붙어있는 난파선이면은 지도도 똑같은 거 줄 때가 있거든요? 그래 그래. 지도를 똑같은 걸 줄 때가 있어서 좀 멀리 떠나야 돼요. 이게 바다의 심장의 개떡 같은 부분이죠. 이것까지만 보고 새로운 바다 찾아야 될 것 같은데요. 나 찾았다. 오케이 오케이. 찾았던 데 아니겠지? 왜, 왜 돌아가는 느낌이냐?
구, 구, 여기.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리필. 티엔티? 야, 티엔티도 갖고 가자. 이게 티엔티를 모아서 티엔티를 미션 아이템으로 주면 어떻게 되냐면은 그 폭죽을 만들어야 될 화약을 티엔티를 만들어야 돼서 폭죽을 못 써. <laughs> 이 천재적이다. 새로운 바다를 빨리 찾아야 돼. 방금 바다는 뭔가 제가 다 털어버린 것 같거든요. 바다의 심장이랑 티엔티 그런 것만 챙기고 나머지는 다 버려, 버려, 버립시다. 시간 손실이 나면 안 되거든요. 이 바다를 마지막으로 딱 털면은 시간 딱 맞을 것 같은데? 어, 빨리. 여기 있다. 오케이, 바로 근처다. 오케이, 독감자도 많다. 오케이, 티엔티 하나까지. 아, 열 개는 못할 것 같고 한 개만 더. 지금 이 분 남았거든요. 딱 하나만, 딱 하나만. 아이, 필요 없어 이거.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사, 삼, 오. 요, 요, 요 어딘데? 아, 아이, 꺼져봐. 아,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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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유, 됐다. 독감자 삼십 개, 티엔티 열여섯 개, 이거까지. 바다심장 아홉 개까지.
야, 개수 봐라. 여러분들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딱 느껴지지 않나요? 티엔티 있을 거라. 내가 티엔티 담아놓지 않았냐? 야, 티엔티 있을 거라 했제. 바다의 심장 있을 거라고 했제. 이거 그냥 이제 눈에 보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겁나게 많이 써야겠네요. 야, 근데 바다의 심장 아홉 개면은 보물상자를 아홉 개 이상 찾아야 된다는 건데 이거 이거 확실히 이게 코마가 자기 미친놈이라 그러면 막 박수치면서 좋아함. 티엔티 개꿀? 자, 가자. 여기라고? 여기에 있다고? 진짜예요? Oh my god. 어, 찾았다. 오케이! 독감자는 근데 이제 그 난파선에서 찾으면 되니까. 오케이, 독감자. 그렇지. 코마야, 네가 독감자 여기서 얻은 거 다 다 알고 있어. 나이스. 보물지도 깔지. 자, 채굴 들어가자. 아, 티엔티는 없네요. 까비. 바다의 심장 네 개. 와, 잠깐만. 야, 나 눈 아파 이제 슬슬. 와, 폭죽 진짜 많이 필요하다. 어. 자, 화약이 없죠 이제.
오케이. 바다의 심장까지 티엔티는 열두 개. 오케이. 두 번째 아이템 여러분들 티엔티 열여섯 개. 이제 마지막 여러분들이 독감자. 오! 오, 떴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파이브가 준비한 겉날개, 신호기, 파이브 음반까지 클리어. 이루가 준비한 아더사이드, 돼지코연 수박무늬, 픽스텝, 음반 클리어, 마지막 코마가 준비한 바다의 심장 아홉 개, 티엔티 열여섯 개, 독이 있는 감자 삼십 개까지 전부 다 완료했습니다. 와, 사실상 쉬운 건 이렇게 쉬웠고 진짜 힘든 거는 파이브께 제일 힘들었고 짜증나는 거는 코마께 제일 짜증났어. 그럼 여러분들 모두 바이요.